지난해 11월 한 늙은 농부가 시위 진압을 하던 경찰의 물대포에 맞아 쓰러졌습니다. 이후 그는 200일이 넘게 죽음의 문턱을 오가고 있지만 제대로 된 수사가 없었을 뿐 아니라 경찰이나 다른 정부기관 그 어디에서도 법적 정치적 책임을 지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국회마저 총선 일정과 맞물리면서 아무런 역할을 하지 못했습니다. 최근 야3당이 뒤늦게 국회 차원의 청문회를 개최하겠다고 밝혔지만 늙은 농부에게는 시간이 별로 없어 보입니다. 김경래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찰의 물대포가 시위대 중 한 명을 정조준합니다. 세찬 물줄기에 맞아 순식간에 나가떨어집니다. 물대포는 집요하게 목표물을 쫓아갑니다. 주변 사람들이 구조하려 하지만 물대포는 멈추지 않습니다. 상반신의 직사살수를 금지하고 부상자가 생기면 구호 조치를 해야 하는 경찰 지침을 위반한 겁니다. 지난해 11월 14일 쌀 수매가를 올려달라고 서울에 올라와 시위를 하던 69살 농민 백남기 씨는 경찰의 직사 물대포에 맞아 뇌출혈로 의식을 잃었습니다. 200일이 지난 지금도 스스로 호흡조차 할 수 없는 위중한 상태입니다.
스스로 호흡을 해야지 식물인간인 거거든요. 근데 스스로 호흡을 못 하세요. 기계 호흡, 그러니까 호흡기에 100% 의지하고 계신 것이고,
경찰은 시위를 주도한 혐의로 한상균 민주노총 위원장을 체포해 기소했습니다. 시위 참가자 400여 명을 대대적으로 수사했습니다. 그 사이 시위 진압의 책임자였던 이중구 경찰청 경비국장은 강원경찰청장으로, 조현배 정보국장은 경남청장으로, 이후 집회 참가자에 대한 수사를 강하게 밀어붙였던 정용선 수사국장은 경기청장으로 각각 영전했습니다. 서울청의 당시 경비 교통부장도 모두 승진했습니다.
정상적인 조직이라면은 이제 조직에서 어떤 사고가 일어났잖아요. 그럼 관련된 사람들은 당연히 정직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 업무에서 빠져야 되잖아요. 그 조사가 끝날 때까지는. 근데 그런 절차조차 없고 오히려 승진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나고.
백남기 씨가 죽음의 문턱에서 사투를 벌이고 있던 200여일 동안 경찰, 안전행정부, 농림부, 청와대 관계자, 여당, 어느 누구도 병상을 찾지 않았습니다.
병문안 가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어요?
예, 적정한 시점에 가는 방안을 적극적으로 검토하겠습니다.
예.
예.
가족을 찾은 정부 관계자는 동향을 파악하는 정보과 형사뿐이었습니다.
이제 알아보러 오시는 분은 한 분 있죠. 정보관.
경찰 정보관.
네, 병원에 왔다 갔다 하시는.
전원철 열사 장례 치를 때 그때 한나라당 대표가 박근혜 대통령이었거든요. 그때 조화도 보냈었어요. 대표 명의로. 네. 그게 뭐 정치적인 포지션이든 뭐든 어쨌든 그런 게 있었잖아요. 어쨌든 뭐야 사람의 상식이라는 게 있고 도의, 그러니까 무슨 법적 책임 다 떠나가지고 도의라는 게 있는데.
백 씨의 가족 등은 강신명 경찰청장 등을 살인미수 혐의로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검찰은 지난해 12월 17일 백 씨의 딸 등을 불러 고발인 조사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6개월 동안 피고발인인 경찰에 대한 조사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적어도 한 2, 3개월 이내 정도면 기초조사를 하고 난 다음에 피고발인을 불러서 적어도 팩트 관계를 확인하는 절차는 진행을 했었어야 된다라고 보는 거죠. 아마도 뭐 좀 정치적인 민감한 사안으로 아마 검찰이 조사하기가 어려워서 그런 게 아닌가.
경찰의 과잉 진압으로 시위 참가자가 사망하는 비극적인 사건들은 1987년 6월 항쟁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발생해왔습니다. 그럼 역대 정권에서 이 사건들은 어떤 식으로 마무리가 됐을까요? 1991년 4월 26일 대학생 강경대 씨는 시위 도중 백골단의 쇠파이프에 맞아 숨졌습니다. 노태우 대통령은 다음 날인 4월 27일 안용모 내무부 장관을 경질했습니다. 김영삼 정부 때인 1996년 대학생 노수석 씨는 등록금 인상 반대 시위에 참가했다 사망했습니다. 당시 노수석 씨 가족이 냈던 국가배상 청구는 기각됐지만 2003년 민주화운동 명예회복심의위원회는 노 씨를 민주화운동 관련 사망자로 인정하고 보상금 1억 2천만 원을 국가가 지급하라고 결정했습니다. 2005년 11월 15일 FTA 반대 시위에 참가했던 농민 전용철 씨가 경찰 방패에 맞아 숨졌습니다. 경찰은 당시 진압 책임을 물어 기동단장을 즉각 직위해제했지만 반발은 거셌습니다. 사건 42일 만인 12월 27일 노무현 대통령은 대국민 사과를 했고 허준영 경찰청장이 사퇴했습니다. 이명박 정부 때인 2009년 1월 20일 철거민 시위를 진압하다 철거민 5명과 경찰 1명이 사망한 용산 참사가 벌어졌습니다.
경찰은 정당한 공무집행이었다고 버텼지만 결국 21일 만에 김석기 경찰청장 내정자가 사퇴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요. 앞서 보신 대로 검찰은 200일 동안 사건을 틀어쥐고만 있고 경찰과 행정부, 청와대는 모두 무대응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피해자가 기댈 곳은 국회뿐이었습니다. 하지만 19대 국회에서 다수당이었던 새누리당의 입장은 경찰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청장님이 과잉 진압에 너무 위축되지 말고 철저히 무관용 원칙을 해서 다시는 이런 시위가 일어나.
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20대 국회가 개헌한 뒤 다수가 된 야3당이 백남기 씨 사건 청문회에 공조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다섯 번째, 농민 백남기 씨에 가해진 국가폭력의 진실을 밝혀 공권력 남용에 대한 책임을 엄중히 묻고.
하지만 각종 쟁점 법안들이 산적한 상황에서 백남기 청문회가 빠른 시일 안에 합의가 될지는 미지수입니다. 백남기 씨에게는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가족들도 마음이 좀 급하고 그래서 진짜 정말 잘못되시기 전에 뭔가 좀 그 해결이 돼야 잘못되시더라도 뭐 죄송하지 않을 것 같은데.
지난해 겨울 백남기 씨는 서울에 상경하기 하루 전 밀밭에 씨를 뿌렸습니다. 그렇게 주인을 잃은 밀밭. 이제 계절이 두 번 바뀌고 밀은 누렇게 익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맞는 약이 되게 많으신데 진통제는 안 맞으세요. 그러니까 못 느끼니까. 그게 차라리 다행인 것 같기도 한데 그냥 힘내시라고 아빠 지금까지 잘 버티셨으니까 계시고 싶을 때까지 계시다가 가셨으면 좋겠어요.
뉴스타파 김경래입니다.